안녕하세요. 삼분선생 신국진입니다. 오늘도 제가 하는 얘기를 그렇죠, 낼름 받아들이시면 분명히 제주도 심해 갑오징어 낚시 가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제가 내일 어, 일월 오일 날 어, 저녁에 제주도 가서 육일 날 갑오징어 낚시를 할 텐데 어, 어, 준비했던 것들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낫겠다. 올해 어떤 에기가 먹는지 소스도 들었고 어떤 채비가 좋은지 어, 또 어떤 낚시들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필수적인 준비해야 될 것들 좀 보여드리고 제가 할 것 보여드리고, 또 이제 제주도 공항에 가서 공항을 비, 비행기 타고 가잖아요. 공항에 가서 어, 태클박스에 뭐 배터리나 뭐 칼 이런 거 집어넣으면 중간에 한번 검-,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태클박스에 넣어야 될 것들, 아니면 옷가방에 넣어야 될 것들 제가 구분을 져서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 그럼 먼저 제주도 심해 갑오징어 낚시 육십에서 팔십 미터 이상, 뭐 때론 백이십 미터 이상의 어, 갑오징어 낚시를 우리는 심해 갑오징어 낚시라고 하죠. 심해 갑오징어 낚시에서 어, 제일 많이 쓰는 게 뭐예요? 뭐 에기, 뭐 채비, 뭐 요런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태클박스 여기다 놔뒀는데 이쪽으로 와서 이거 좀 한번 보여주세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제가 꺼낼게요. 제가 이렇게 제가 꺼낼게요. 어, 그 내가 꺼낼게. 어, 내가 꺼낼게. 어. 제가 처음에는 에기라 그랬죠. 에기 준비. 삼봉 먼저 얘기할게요. 어, 삼봉은 이렇게 골고루 잘 먹는 거 제가 준비를 했어요. 학꽁치는 또 때로는 오징어, 저는 오징어를 맬 거예요. 학꽁치 메고 싶은 사람은 학꽁치를 메고, 저는 오징어를 메고 육 일날 낚시를 할 거예요. 이 학꽁치를 맬 삼봉, 삼봉 에기 꼭 준비하시고, 뭐 잘 먹는 거, 이거 작년에 써서 색깔이 좀 바래긴 했는데 보라색 좀 잘 먹고요, 수박 잘 먹고요, 그 다음에 이런 색 좀 잘 먹어요. 그러니까 좀 준비를 해 가시면 좋고, 삼봉이 필요하죠. 삼봉 태클박스에 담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거의 안 쓰는데 tinsel은 좀 가져가요. 수박 tinsel 하도 잘 먹으니까 때로는. 그 다음에 에기가 점 팔이 있고 이 점 이가 있는데 제주도 심해는 이 점 이를 주력으로 써요. 근데 저는 점 팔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점 팔, 점 팔 준비했고, 요런 게 아까보다 좀 크지요? 아까보다 크지요? 이게 이 점 이예요. 이건 조개 트릭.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에기를 가져가는데 그 시리즈, 가지고 계신 시리즈가 있을 거 아니에요. 조개 트릭이든 이카마린이든 점 팔, 이 점 이 한 개씩은 가져가. 근데 잘 먹는 거, 어, 뭐 수박, 저는 그 다음에 국방, 요런 것들은 두 개씩은 더 챙겨가요.
네, 그런 얘기 뭐 이해하셨죠? 담을게요. 이거는 다 담고 이렇게 보시면 봉돌은 사십 호가 메인이니까 사십 호는 제가 한 네 알 가져가. 이것도 사십 호, 텅스텐 사십 호, 텅스텐을 가져가도 되고요. 어, 이런 게 형광봉돌을 가져가도 되고 블랙봉돌을 가져가도 돼요. 이게 블랙봉돌 이거 삼십인데 가져가도 돼요. 근데 사십 호 기준이라 그래갖고 사십 호만 가져가면 안 돼요. 삼십 호도 한두 알, 오십 호도 한두 알 가져가는 게 그날 기상변화가 어떨지 몰라요. 사십 호 쓰는데 어, 주류가 빨리 가. 그럼 오십 호, 주류가 덜 가. 그럼 삼십 호 다는 게 효과적이겠죠. 그 다음에 텅스텐은 제가 쓰라고 말은 안 하겠어요. 왜? 비싸니까. 그냥 형광봉돌만 써도 충분합니다. 제주도는 서해에서는 갑오징어 낚시 블랙봉돌을 쓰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제주도는 수심이 깊으니까 집어하면서 해야 돼서 형광봉돌을, 축광봉돌을 꼭 쓰시는 게 좋아요. 또 이제 심해 갑오징어 채비는 저는 이렇게 묶어서 가는데, 음, 뒤쪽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런 티, 어, 트리플 게 있어요. 심해 갑오징어 채비. 이건 뭐, 뭐 검증이 된 거니까 단차 조절, 봉돌 단차 조절이 되고 가지줄 길이 내가 조절되는 그 채비 두 개 정도, 두 개면 이게 여섯 개를 가져가고, 또 하나 저는 이 삼각채비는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지만 주로 많이 가지고 다녀요. 근데 제가 요번에 심해 갑오징어 매년 쏴, 작년에도 효과가 좋았고 재작년에도 좋았던 거 티타늄 채비 있잖아요. 그게 비쌌는데 트리플에서 나온 거 알잖아요. 근데 저는 티타늄 채비를 이십오 센티미터 전체적인 길이가, 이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부터 어, 이건 오십 센티미터잖아요. 오십 센티미터, 요거도 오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팔십 센티미터, 일 미터짜리, 일 미터 삼십짜리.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길이가 이거를 사실은 다 가져가요. 다. 주력은 전체적인 길이가 팔십 센티미터, 괜찮아요. 전체적인 길이가 팔십 센티미터, 전체적인 길이가 일 미터짜리를 주력으로 쓰긴 하는데, 그날 이런 거 제가 영상 찍어서 올린 적도 있어요. 직결매서도 갑오징어가 더 남들 안 나올 때 잡았던 적. 그래서 이십오부터 사실은 일 미터 삼십까지 가져가는데 다 보통 가져가실 필요 없어요. 주력으로 팔십일 미터 이렇게만 가져가셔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에, 어, 티타늄 말고 나일론 줄도 한두 개는 가져간다. 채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집어제죠. 집어제. 멀리 가니까, 아이고, 칼이 들어있다. 이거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거 칼 뭐 요런 거 집어넣으면 안 된다 그랬죠? 칼 이런 거 뺄게요. 어머, 칼이 뭐 두 개, 아, 이거 <laughs> 심해, 심해, 심해. <laughs> 칼이 아니고 갑오징어 심해 뜨려고. <laughs> 요거 이거 하고 재수 없으면 걸려요. 그러니까 집어제만 챙기고, 아까 요거 요거 보여드렸잖아요. 요거 요거 삐비, 삐비기. 이것도 태클박스에 들었네. 심해 갑오징어 뭐, 뭐 다른 어종 얘기 안 할게. 이거는 이게 필요해요. 전동릴 안 쓰면 빈채비 회수할 때 특히 심해 갑오징어는 정말 필요해요. 요거 드릴 요것도 있다가 이거는 가방에 들어가야 돼. 이게 사실은 공항에 이렇게 배터리 분리해서 이걸 가져가고, 분리하면 배터리를 따로 개, 개수를 하나씩 치는, 치이는데, 이 장비에 장착이 돼 있으면 이건 배터리 하나로 추가가 안 돼요. 하여튼 이거는 넣어도 되는데 걔네가 잘 몰라서 검문에 걸릴 수도 있어서 이건 옷가방에 넣을게요. 어, 삐비기, 채비 회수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전동릴, 전동릴 배터리도 여기 안에 있어요. 배터리 빼놔야 되겠다. 이건 옷가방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시마노 염프, 염프 릴이 저는 뭐 심해 갑오징어 할 때 참 좋더라고요. 라인은 영 점 팔오에서 일 호 두 개 중에 쓰시면 되는데, 단 영 점 팔오를 쓰실 분들은 일제 원사 된 걸 쓰세요. 어, 대만산 영 점 팔오면 그냥 일반 일제 일 호 두께보다 붉을 수도 있고 좀 약해요. 영 점 팔오는 일제 원사 거 쓰시고, 일제 원사 영 점 팔오나 그냥 일 호, 어, 전동 릴이나 릴이나 이렇게 베이트 릴에 감아가시면 돼요. 요거, 아, 아, 안 넣어도 되고, 요거는 쇼크리더. 그 다음에 쇼크리더는 얘기 잘 나왔네. 전 사 호 한 발이나 두 발 줘요. 심해 갑오징어, 전 쭈꾸미도 쇼크리더를 줘요. 심해 갑오징어 쭈꾸미, 어, 갑오징어는 쇼크리더 꼭 줘야 돼요. 두 발. 그 다음에 낚싯대. 낚싯대 오래 얘기해야 되는데, 아, 낚싯대 좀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장사가 안 돼요. <laughs> 많이 좀 도와주세요. 이거 저희, 어, 저희가 제가 만든 건 줄 알죠? 쓰리미넴 K 모비딕 딥커틀 팔 대 이짜리예요. 팔 대 이짜리. 팔 대 이로 보이시죠? 이거는 그냥 검증이 됐어요. 하이카본에 크로스 교차식으로 말아서 허리가 짱짱하고 투지 가이드 썼고, 그냥 보시면 앞에는 티타늄이고 보시면 아시잖아요. 허림이 심해 갑오징어는 이렇게 허림이 짱짱해야 돼요.
초리대는 부들부들해서 감도 느끼게 되고, 팔 대 이는 딥커틀 팔 대 이는 어, 너울이 셀 때, 너울이 막 제주도는 세잖아요. 그럴 때 팔 대 이 주력으로 쓰, 쓰면 좋아요. 감도 읽기도 좋고 챔질하기도 좋고 랜딩할 때 떨굼도 덜하고. 팔 대 이. 이거 없으신 분, 음, 쓰리미넴 딥커틀 팔 대 이 뭐 구매하시면 very thank you합니다. 또 한 가지 더, 심해까지 갔으니까, 제주도까지 갔으니까, 심해 갑오징어 갔으니까 멀리 갔잖아요. 낚싯대 한 대만 가져가지 말고, 이건, 어, 쓰리미넴 디퍼, 딥커틀 플러스예요. 보시면 보시, 보이시죠? 초리대 구 대 일이에요. 허리힘 빵빵하죠? 이거 후지 가이드, 뭐 스트레이트, 허리힘 짱짱하고 무게 뭐 이게 칠십 그램대인가 팔십 그램대인가 그래요. 되게 가벼워요. 굉장히 가벼워요. 어, 이게 한, 한 달 반 전에 다시 제 두 개 다 재입고가 돼서 이제 지금 판매가 시작됐어요. 이렇게 구 대 일짜리, 팔 대 이짜리를 준비해 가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잔잔할 때, 강한 챔질 하기 싫어, 살짝만, 이거는 팔 대 이보다 챔질을, 제 영상 보시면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저는 챔질이 굉장히 강해요. 갑오징어. 근데 그거보다 덜 하고 싶다 그럴 때는 구 대 일을 쓰고, 좀 더 예민하게 느껴야 되겠다 구 대 일 쓰고, 자기가 이제 낚싯대는 팔 대 일을 먼저 쓰나 두 개나 가져가는 게 저는 권하는데, 팔 대 일을 먼저 쓰나 구 대 일을 먼저 쓰나 자기가 주력으로 쓰는 낚싯대를 먼저 쓰세요. 그 액션대를. 그러다가 조황이 떨어지면 다른 낚싯대로 바꾸시고 가져가는 서브대로. 이건 서브대가 아니에요. 제주도로 갈 때는 팔 대 이 하나, 구 대 일 하나 가져가는 걸 서브대가 아니에요. 그 상황에 맞춰서 쓰는 거예요. 제가 일월 육일 날 낚시하면서 어떤 상황에 쓰는지 말씀드릴게요. 딥커틀은 팔 대 이, 딥커틀 플러스는 구 대 일. 그렇게 같이 가셔야 돼요. 이건 제가 가져가려고 이거 제가 꾸려놓은 건데, 이거 꾸리는 것도 그래요. 저는 이렇게 손잡이 따로, 바튼 따로 놔두고, 여기 초리대를 일 번대죠. 일 번대를 이렇게 따로 놔뒀어요. 이게 왜 맞냐면, 어, 테스트용 새로 나오는 딥커틀 새로 또 나오거든요. 그 테스트도 좀 할 겸, 어, 한 두 대씩 더 가져가는 거고, 제주도 갈 때는, 다른 낚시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수건을, 수건을 지금 이렇게 놔뒀잖아요. 이것도 이렇게 놔뒀잖아요. 이렇게 놔뒀죠. 이렇게 해서 놔둬줘야 비행기에서 얘네들이 내 것처럼 이 친구들이 잘 다루면 되는데 내 것처럼 귀하게 안 다루어. 그래서 수건으로 빵빵하게 채워 놓는 것이 낚싯대 손상이 안 갑니다.
그거 하고 아까 얘기한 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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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했지. 이거 채비 회수기 얘기했고 전동릴 얘기했고, 잠깐만요. 다 얘기했나? 어, 집어 다, 다 얘기했네? 그러면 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 태클 박스는 배터리, 칼, 라이터 이런 거 넣으면 안 된다. 근데 원래는 요거는 이런 말 하면 헷갈릴 수도 있는데, 요거는 배터리가 장비에 장착된 거는 검사 품목에 해당이 안 되는데 가끔 얘네들이 이걸 해당이 된다고 보고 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태클 박스는 only 낚시용품만, 낚시용품인데 전동릴 배터리, 뭐 보조 배터리 이런 거 넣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 구명조끼 이거 여기다 넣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넣고 이거는 닫고, 저는 박스 테이프로 주로 하는데 이걸로 여기 한번 묶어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묶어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딱 묶어줘요. 제게 있어서 새거 지금 없어가지고 찾았는데 이렇게 묶어줘야 얘네가 열리고 막 분실 안 돼요. 이런 거는 그냥 뭐 쿠팡, 알리 이런 데서 몇천 원 안 해요. 그냥 사시면 돼요. 그래서 묶어주지 못했다 그러면 박스 테이프로 한번 여기 감아주시면 이런 자국이 있죠. 이거 다 감았던 자국들이에요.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옷가방 여기에다가 구명조끼, 제주도 가시는 분 구명조끼, 저는 구명조끼를 가져가야 되는 사람이니까 가져가는데 구명조끼 안 가져가셔도 돼요. 배에서 나눠, 나눠줘요. 구명조끼, 그 다음에 장비, 배터리, 이거는 옷가방에 같이 넣으세요. 이해가 되셨죠? 태클박스는 배터리 안 넣고 구명조끼 안 넣는다. 옷가방에 넣는다. 그리고 이제 공항에 가면 이 층에 보딩하잖아요. 그러니까 물건 보내잖아요. 등록하고 보딩할 때 태클박스는 화물로 보내요. 보내고 거기서 한 오 분 기다려요. 그 거기서도 안내 말을 해요. 오 분 기다리시라고. 낚시하는 사람들이 하도 많이 걸려가지고 오 분 기다렸다가 이름 안 부르면 여기 배터리 있으면 이름 불러요. 그럼 가서 이제 확인하고 배터리 빼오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넣지 말라는 얘기예요. 오 분 기다렸다 이름은 안 불러. 그럼 삼 층으로 이제 올라가. 가방 메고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올라가서 뭐 이렇게 엑스레이 그거에 딱 이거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뭐가 삐 울려요. 그러면 음, 이, 이, 이 뭐야 이거 구명, 구명복 탱크, 그 다음에 이런 배터리, 이런 배터리 이런 거를 검사, 검사해서 항공사 직원이 나와서 오케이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비행기 타러 그 안에서 쭉 영연대로 가면 돼요. 그 다음에 배터리 나온 김에 수류탄은 무조건 다 통과해요. 이런 배터리는 만사가 있어요. 일공사공공, 일공사공공 미리 암페어잖아요.
이게 만 오백부터는 안 돼요. 만 육백부터는 무조건 안 돼요. 비행기 갖고 타지를 못해요. 한 개라도. 그래서 보통 낚시점에서 이런 배터리 구하면 일공사공공 이렇게 일공사공공으로 구입을 하셔야 제주도 갈 때 비행기 탈 때 가지고 탈 수 있어요. 배터리는 옷가방, 구명복 옷가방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이것도 불편하고 힘들다. 그럼 저희랑 한번 같이 가요. 예, 육 일날 라이브 할 건데 혹시나 그것 때문에 그, 그 뭐야 또 와이파이 때문에 안 되면 그 녹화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갑오징어 낚시 모두 다 심해 갑오징어 낚시 성공하십시오. 참 우리 구, 일월 구일날 거기 그 저기 가지 않냐? 저기 저기 피문어?
네, 강, 강릉 피문어요.
어, 피문어 그, 그거 좀 홍보 좀 한번 해줘요. 피문어 가신다고. 예. 우리 경호 본인, 본인 누구요?
아, 저희, 그러니까 저는 삼 분 어디가에서 스텝을 맡고 있는 이경호라고 합니다.
예.
저희가, 저는 주력이 피문어 낚시이기 때문에 피문어에 대해서는 너무 기다렸어요, 많이, 올해.
예, 삼 분, 팀 삼 분 그 이경호 프로 스텝이에요. 예. 음. 어, 예. 삼 분 선생 신국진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넬르. 어.